안녕하세요. 이런 생각입니다. 오늘 해볼 생각은 여자들이 자주 사용하는 언어죠. 바로 후려치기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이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이유가 직장인들 커뮤니티 사이트 블라인드 다들 아시죠? 거기서 제가 어떤 글을 읽었는데 거기 댓글에 달린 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녹음을 하게 됐는데요. 먼저 해당 블라인드 글을 한번 읽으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목은 30 넘으면 노산이라는 얘기하는 남자. 난 29살, 남친 32살임. 사귄 지 2달 정도 됐는데 워낙 편해져서 친구처럼 장난스럽게 노는데 가끔씩 30 넘으면 여자는 노산이지 얼마 안 남았네 이런 말을 장난스럽게 하는데 이걸 웃으며 넘어가야 하는지 진지하게 하지 말라고 해야 될지 아무리 편해져도 저런 얘기는 안 하지 않나요? 라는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댓글들이 이렇게 달렸습니다. 도망가라. 나 40대인데 남친 그런 말 1도 안 해. 여친에 대한 예의가 빠은 XX임. 와, 하늘이 탈출 기회 주셨다. 팩트고 뭐고 이제 2달인데 농담으로라도 노산 이야기 하는 게 정상이냐? 그냥 헤어져. 앞으로 생각 없는 말 훨씬 많이 할 듯. 방생금지 크크크. 그리고 비꼬는 식으로 아줌마를 아줌마라고 부르지 못하고 노산을 노산이라 부르지 못하니 그럼 뭐라고 불러야 하냐? 페미의 억지가 과학을 이기려고 든다니. 이런 식으로 글들이 올라와 있는데 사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남자들이 사실 여자가 30이 넘으면은 노산이라고 생각을 하죠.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거랑 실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것도 연인이니까 가까운 사이잖아요. 근데 그 가까운 사이인데 그거를 대놓고 말한다는 거는 당연히 남자가 잘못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노산인 거랑 별개로 그걸 말하는 것 자체가 사회성이 떨어지는 거가 맞죠. 근데 오늘 영상 제목이 그게 아니었죠. 오늘 영상의 주제는 바로 후려치기라는 단어잖아요. 이 글에 댓글에 이 여자들이 쓴 걸로 보이는 댓글의 거의 대부분이 이 후려치기라는 단어를 사용하더라고요. 몇 개만 예시를 들어보면은 한국생명공학연구원 쪽에서 쓴 건데 후려치는 거 100%, 이거 듣고도 안 헤어지는 거면 지능 문제, 그리고 남자 나이도 문제라고 알려줘. 컴파트너스 처음 듣는 회사인데 요새도 후려치기가 있구나 점점. 그리고 공무원이 쓴 건데 이거는 정확하게 후려치기라고는 안 돼 있지만 남 깎아내리는 사람 만나지 말렴, 이런 식의 반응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글에 남자처럼 그냥 대놓고 여자한테 30 넘으면 노산이다라고 말하는 거는 누가 봐도 잘못된 게 맞습니다. 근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면은 남자는 그 여자가 30이 넘었을 때 노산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자의 가치를 깎기 위해서 노산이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은 30이 넘으면은 노산이라고 생각을 하고 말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자들은 그 현실을 부정하고 이게 그냥 깎아내리기다, 후려치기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 여자들이 보통 말하는 것처럼 후려치기라는 게 성립이 되려면은 예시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. 시장에 가서, 요즘은 뭐 시장 많이 가진 않지만 시장에 가서 어떤 물건을 사려고 할 때 내가 오늘 어떤 게 필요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살 거예요. 살 건데 괜히 가가지고 아 이게 뭐 색깔이 어떻다느니 뭐 오래된 것 같다느니 뭐 이렇게 품평을 막 하면서 가격을 깎으려고 흥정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? 실제로 후려치기를 한다는 거는 속으로는 그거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물건을 내가 원하는 가격에 더 낮춰서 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깎아내리는 걸 말하는 거잖아요. 뭐 물건에 비유하면 또 노발대발 하실 분들이 계시니까 실제 사람 대 사람 관계에서의 경우를 말씀드리면은 가장 대표적인 사례는 그런 거죠. 뭐 여자 교사분들이 있죠. 네, 교사라는 게 여자한테는 굉장히 좋은 직업인 건 맞습니다. 근데 이 제3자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여자가 교사면은 사실 대기업 정도 만나면은 그냥 무난한 만남이거든요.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여자 교사분들은 자신들이 사업가나 아니면은 뭐 자산가 아니면은 의사 정도를 만날 수 있는 직업인데 다른 사람들이 그 교사의 가치를 의도적으로 후려친다라고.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일부러 그 여자 교사랑 뭐 관계를 맺고 싶어서 더 낮게 말한다고 생각을 하고 말을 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제가 뭐 커뮤니티만 보고 아니면은 그냥 제 뇌피셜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다니는 회사에서 여자 교사랑 결혼하신 분들이 몇몇 있거든요. 근데 그분들 이제 선배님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하나같이 엄청 그 자기는 대기업이랑 결혼할 사람이 아닌데 그 너랑 결혼을 해줬다 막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셔서 사이가 그렇게 안 좋은 경우가 많더라고요. 오히려 약사를 아내로 둔 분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게 잘 사는데 여자 교사분들이 특히 그렇습니다. 근데 그 남자들은 사실 후려치기라는 말을 그렇게 많이는 하지 않거든요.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여자로 보이는, 그리고 직업만 봐도 사실 성별이 보이는 그 직업들이 있기 때문에 그 여자들이 특히나 후려치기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는 이유는 오히려 여자들이 그 후려치기라는 거를 밥 먹듯이 하기 때문입니다. 다시 아까 의사 예시로 돌아와서 결혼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계신 여자분들은 결혼을 뭐 자기는 생각 없다고 뭐 기싸움하면서 비혼이라는 시덥지 않은 용어로 결혼의 가치를 후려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의사로 대표되는 전문직들이 뭐 그렇게 좋지 않다 이렇게 까내리기 바쁩니다. 근데 그 블라인드 같은 경우에 의사분들이 글을 쓰는 거 보면은 진짜 과관이거든요. 그렇게 뭐 의사 별거 없다, 어? 뭐 그렇게 어깨뽕 높이지 마라 이렇게 말을 하면서 실제로 그분들이 블라인드에서 쪽지를 받는 게 수천 통이 넘는데요. 그러니까 뭡니까? 실제로는 그 의사들의 가치가 그렇게 낮지 않다라고 본인들은 생각을 하면서 자기가 그 비싼 의사라는 직업을 가진 남성을 자기가 생각하는 가격, 그것에 맞게 깎아서 산다는 표현은 좀 그렇고요. 교제하거나 결혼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후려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이게 진짜 후려치기지. 무슨 그 니은산 이게 후려치기입니까? 모든 남자들은 여자 30만 넘어도 다 노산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자들이 그렇게 후려치기 후려치기 말을 해대는 이유는 정작 여성들이 남성들을 후려치기 때문이다. 여기까지가 제 생각이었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